이번 영상은 성우감속기 소개 영상입니다. 모델 번호 DBP-8700R, 한국에서 제작한 거고요. 성우감속기는 수십 년 동안 감속기만을 전문 생산하는 업체로서 특히 뒤에서 그 감속을 해서 끌어당기는 역할을 해야 되는 그런 공정에는 이 기계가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. 현재는 설치도 굉장히 편안하게 돼 있어요. 벨트 고무도 이거 굉장히 단단한 겁니다. 벨트식으로 돼 있고요. 사용하기도 굉장히 간편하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돼 있지만 기계가 뒤로 50도 이상 이렇게 제껴져요. 그래서 기계를 수리 보존하는 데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성능도 제가 오늘 처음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상당히 발전된 모습이 보였어요. 네, 성우감속기 모습입니다. 이 기계가 굉장히 탄탄한 모습으로 잘 나왔습니다. 최신형 모델이고요. 이 감속기가 굉장히 비싸요. 시리우스 이거보다도 훨씬 비쌉니다. 그만큼 여기에 기술력이 녹아 들어 있고요. 아주 마음에 쏙 드는 감속기입니다.